안녕하십니까, 김용인 여행TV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풀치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풀치 낚는 데 있어서 초보든 전문가든 미끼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손맛을 그날 보느냐 마느냐 상당한 성패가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뭐니뭐니 해도 미끼는 이 화학적인 미끼보다는 생미끼, 이것이 풀치들한테는 현장감 있게 또 현실성 있게 먹이로서는 최적의 그 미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생미끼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대부분 꽁치를 사용하고 있는데, 꽁치 미끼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찍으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꽁치는 일반 마트에서는 보통 3마리에 8,000원, 10,000원 정도 갑니다. 그러나 일반 대형 그 식자재 마트 이런 경우는 10마리에 10,000원입니다. 상당히 저렴한 거죠. 이렇게 해서 잘라 가지고 이런 통을 이용해서 소금 있죠? 소금에다 조금씩 해서 염장해 가지고 그날그날 또 뭐 1박 2일 또는 2박 3일 이렇게 해서 가지고 가면은 며칠간 이 미끼가 상하지 않고 풀치 낚시를 즐기는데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생미끼를 어떻게 만들어야만이 풀치들의 눈과 입에 잘 호응하면서 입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꽁치가 냉동꽁치죠. 냉동꽁치를 요즘 날씨 같은 경우는 평상 온도에 한 10분 내지 20분 정도 놔두면은 약간 물렁해집니다. 현재 이렇게 뒀는데요. 너무나 오래 놔두면 흐물흐물해져서 칼로 자르기가 어렵죠. 그래서 어느 정도 얼은 상태에서 휘어질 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포를 뜨면 되겠습니다. 물론 귀찮은데 무슨 이렇게 손까지 버려가면서 포를 떠서 미끼를 만들 필요가 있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일반 낚시점에서 10,000원짜리 또는 8,000원짜리 이렇게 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풀치 낚시를 하루 이틀 다니는 거 아니죠. 이렇게 해서 많이 만들어 가지고 가면은 경제적이고 또 효과적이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풀치를 뜨는 데 있어서 이 카트칼이나 잘 드는 그 과도 이걸로 뜨면은 더 잘 떠질 것 같습니다. 포는 양쪽으로 떠져야겠죠. 한번 떠보겠습니다. 이 비늘이 있는 반대장 방향에서 이렇게 살살 뜹니다. 이렇게. 그럼 잘 떠집니다. 그러니까 뼈 이쪽으로, 가운데에 있는 뼈 이쪽으로 뜨는 거죠. 이렇게. 이런 때 이제 주의할 점은 손조심을 해야 되겠죠. 칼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꽃은 이렇게 끊습니다. 자, 이렇게 떠졌습니다. 양쪽도 이런 식으로 가운데 있는 뼈 이쪽으로 살살 베어내면서 포를 뜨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떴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얼은 현재 이제 냉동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게 앞에 있는 내장을 이렇게 칼 끝으로 이렇게 긁어냅니다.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긁어내서, 자, 이제 미끼를 어떻게 만드느냐. 어떤 분들은 정사각형으로 만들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마른 목걸로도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손톱, 자기의 손톱 거리만큼 끊습니다. 이 간격 정도로 이렇게 마른 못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토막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이 한 마리 가지고 18번을 캐스팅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한 번 캐스팅 해가지고 미끼가 털렸을 경우를 가진 경우에, 이런 경우는 안 털릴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1시간 가까이 미끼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미끼를 정사각형으로 뜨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풀치들이 바늘을 가져왔는데 다른 물고기든 이쪽에서 아래쪽을 향해서 먹이 활동을 하지만 풀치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밑에서부터, 즉 바닥층에서 상부 쪽으로 향해서 먹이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역지그라고 하죠. 역지그. 자, 이런 경우는 일반 웜인데 이 시각적인 효과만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생미끼는, 이 생미끼를 끼울 경우에는 이 시각적인 효과 위에 후각적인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입질을 더 많이 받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현장에 나갔을 경우는 생미끼를 같이 병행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 이 비싼 웜 알죠? 버클리 샌드웜 한 해 10,000원 이상, 또 어떤 때는 품귀 현상까지 빚어지는 일이 있죠. 이 비싼 웜, 또 비싼 값만큼 냄새도 나고 풀치들한테 좋은 시각적인 효과와 더불어 후각적인 냄새가 고약하기 때문에 날 수 있다지만 이게 한 가지 단점이 약합니다. 한두 번 사용하면 부러져 버리죠. 끊어져 버리죠. 훼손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매번 사용하기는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일반 좀 저렴한 웜에 생미끼를 달면은 이 버클리 샌드웜 못지않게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이어서 말씀드린다면 이 네모진 이 조각보다는 마름모꼴 미끼를 사용해야만이 이 풀치들이 입을 벌릴 때 이 뾰족한 부위가 바로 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연스러움 또 편안함이 있겠죠. 그러나 네모진 것이 끝에 있다면은 한 입에 벌리기에도 우리가 상당히 이 풀치들이 거북스럽죠. 그렇기 때문에 이 네모진 것보다는 이 마름모꼴로 이렇게 해서 다는 게 좋겠습니다. 이렇게 꼽아서 40m가 되었든 50m가 되었든 60m가 되었든 투척을 해서 생미끼를 활용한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잘랐던 생미끼를 이렇게 한 겹씩 이렇게 한 뒤에 소금 있죠? 이 소금을 이렇게 뿌리고 약간씩 염장, 말 그대로 염장을 한다는 뜻이죠. 이렇게 해서 하고 나서 소금을 약간 뿌려주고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가지고 현장에 가면 냉동시키지 않아도 상하지 않습니다. 왜냐? 염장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낚시 갔다가 철수해서 남은 것은 다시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다음 풀치 낚시하러 갈 때 또 가지고 가고 또 이것을 잘라서 또 채워가지고 현장에 가서 이 생미끼를 활용한 풀치낚시 하면은 좋은 조과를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참고로 이 생미끼를 어떤 방향으로 다려야 할 것인가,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자, 생미끼는 이 시각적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풀치들이 바닥층에서 상부 쪽으로 향해서 이 꼿꼿하게 움직이면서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쪽, 그러니까 뱃살 쪽에 바닥이 가는 게 아니라 이 반닥반닥하는 이 비늘 쪽이 바닥에 향하도록 이렇게 꼽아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밑에 하부 쪽에서 상부를 향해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풀치들이 이 비늘 반짝반짝한 이것을 보고서 쉽게 눈에 띌 수 있도록 생미끼도 끼우는 데 있어서 요령이 있다는 것을 유념해 두고 실제 풀치의 낚시에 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하찮은 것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직접 저처럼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